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 뉴 모닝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현재 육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바이퓨얼 럭셔리 모델입니다. 십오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구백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